외모는 많이 안 보신다고 배려심 깊은 사람이 좋다고 했어요. 보는 겁니다. 소개팅을 했습니다. 결론부터 말하자면 연인으로 발전에 실패했어요. 아이고. 외적으로도 마음에 들었고 취미가 운동이셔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공통 분모 공감대가 없어서 제 얘기를 많이 했고 많이 웃어주셨습니다. 공감대가 많이 없었군요. 카톡에서도 티키타카 잘 됐지만 저는 카톡을 기다리고 있다가 바로 대답하는 반면 상대방은 답장이 늦는 편이었어요. 서로 직장인이라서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거절하기 위한 표현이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가을에 소개팅 주선자가 결혼을 해서 한 번 더 볼 수도 있는데 그때 기회 되면 잡을 수 있을까요? 라고 하셨네요. 그러니까 연애가 이제 시작되는 과정이 공감대가 비슷하거나 뭐 예를 들어서 취미나 뭐 가치관 등등 뭐 이런 게 비슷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외적인 부분이 끌리거나 아니면은 내가 없는 부분을 채워줄 수 있거나 혹은 내가 채워줄 수 있거나 내가 상대를 이런 부분이 좀 보인다거나 뭐 약간 여러 가지 뭐 등등등 더 많이 있어. 더 많이 있지만 어쨌든 내 생각에는 여자분은 딱히 뭐 마음에 와닿는 게 없었다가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가을에 소개팅 주선자가 결혼을 해서 한 번 더 볼 수 있어요. 이때 중요한 거는 내 외모 중요해요. 대화를 할 때 어떤 대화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대화 중에 이제 외적인 부분 어떻게 보세요? 약간 요런 얘기 있잖아. 이런 대화를 들었으면 약간 요거에 좀 맞춰서 입고 가거나 뭐 만나시거나 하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. 외모는 많이 안 보신다고 배려심 깊은 사람이 좋다고 했어요. 보는 겁니다. 제가 확실하게 얘기해 드릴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남자 외모가 쌍꺼풀이 없고 피부가 하얗고 말랐어. 예를 들어 이렇게 생겼어요. 그러면 이렇게 생긴 사람이 마음에 들잖아요. 그러면 저 외모 안 보지 않아요? 라고 하지 않아요. 아, 저 피부 하얗고 좀 slender 좋아해요? 라고 얘기를 합니다. 마음에 들면. 근데 만약에 남자 외모가 이런데 여자 이상형이 여기에 반대야. 약간 좀 뭔가 살집 있고 쌍꺼풀 진한 사람을 좋아해. 내 이상형이 이렇지만 상대가 이렇게 생겼잖아. 그러니까 앞에서 대놓고 까버리는 거기 때문에 이 얘기를 못한단 말이야. 그래서 이럴 때 얘기합니다. 외모 잘 안 봐요 라고 합니다. 저의 이상형은 이건데 아, 좀 다르게 생기셔서 저는 외모 안 봐요 라고 하는 거야. 아, 이게 중요한데 문제는 모르네요. 그러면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내가 모르네. 결혼식에서 만나게 되잖아. 근데 뭐 마주쳐도 인사 정도 하지 않을까? 일단 말은 걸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결혼식장이다 보니까 갖춰져 있는 복장으로 만날 거니까 구두도 좀 신으시고 머리 세팅도 좀 하시고 해가지고 나가서 보면은 좀 다르지 않을까? 그럼 그때 인사하시고 그냥 분위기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거기서 뭐 한 번 더 만날래요라든지 뭐 애프터 제안은 안 하더라도 그래도 내가 좀 더 갖춰져 있는 모습을 상대에게 어필하는 정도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인사는 한번 해보세요. 그때 인사를 되게 떨떠름하게 받으면 당연히 바로 포기를 해야 되고, 떨떠름하지 않고 그래도 뭐 웃으면서 받았다 하면은 바로 연락하지 말고 그냥 조금 더 있다가 며칠 뒤에 카톡을 한 통 해보는 정도로 해봅시다. 그 정도 느낌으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깜찍한 윙크 비 소나트 한 번에 깨꼬닥 나또 기절 또 광대 승천.